전문의는 코도 너무나 이상적인 코인데 비대칭으로 살짝 휘어있다. 안쪽 뼈를 갈아서 정리할 수 있고 코 사이 위치가 들어가 있는 편인데 수정할 수 있다고 했다. 전체 견적 비용에 대해서는 윤곽만 1,000만 원이 훨씬 넘는다. 쌍꺼풀 수술, 눈매 교정, 눈이지방 재배치, 콧대 비대칭 교정, 비주 내리고 코끝 모으기 등에서 2,500만 원에서 3,500만 원 정도 나온다고 말했다. 제작진은 한가인 얼굴 견적이 그 정도면 너무 냉철하시다라고 당황했다. 한가인은 얼굴에 차 한 대 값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. 만약 화면에 나오는 콤플렉스들이 해결될 수 있다면 굉장히 마음에 혹한다고 했다. 두 번째 상담을 마친 후 한가인은 처음에는 긴장했었는데 두 번째는 급격히 자존감이 떨어진다. 차 한 대가 얼굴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니까 와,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며 복잡한 심경을 전했다. 세 번째 병원 전문의는 이마거상과 헤어라인 정리, 볼꺼짐, 눈밑지방 재배치를 권유했고 1,600만 원대의 견적을 내놨다. 하지만 지금 하실 필요가 없다. 한국에서도 보기 힘든 코이고 미인이다. 만약 커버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, 못 참겠다 하실 때 하면 된다고 조언했다. 한가인은 자연스러움이 아름다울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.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늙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 성형은 포기하기로 하겠다고 웃었다.